유니티가 엔지니어링, manufacturing, 아키텍처, 영화나 애니메이션까지 다양하게 쓰일 수 있고 실제로 사례가 많이 생기고는 있지만은 아직까지 정밀한 캐드 작업도 이 안에서 불가능할 것 같고 유니티를 어떻게 이때까지 하던 일들과 접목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얻기가 쉽지가 않았었거든요. 사례들은 점점 많이 나오고 있고 모든 캐드 and CAM, BIM 작업을 유니티 안에서 다 합시다라고 말씀드리지는 없고요. 기존에 쓰시던 캐드 and CAM 소프트웨어들의 시각화, VR과 AR로 접목시켜주고 타블렛이라든지 스마트폰하고 연결될 수 있는 도구로서 활용한다 그러면은 생산성 높은 개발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산업계와 엔지니어링에서 이제 몸담으신 분들이 해오던 일들이 쉽게 바뀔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기존 프로세스라든지 리뷰하고 다시 수정하고 이런 반복적인 작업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 부분들의 속도를 빠르게 하고 최근에 GPU를 활용해 가지고 빠르게 시각화를 가능한 솔루션들이 생기면서 빨리 됐으면 좋겠다. 바로 시각화 시켜가지고 바로 돌려볼 수 없을까? 그게 가능해진 거죠. 어려운 방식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고 좀 더 쉬운 방법으로 빨리 배우고 현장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트레이닝 시스템을 만드시는 플랫폼이 VR과 AR인 것 같습니다.
VR, AR로다가 maintenance 같은 것도 하고 싶고 트레이닝 툴로도 분야는 굉장히 다양해질 수 있는 것 같은데. 네.
트레이닝이라든지 공장에서의 현장 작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게임 엔진 혹은 또 VR, AR 같은 것들이 공간 컴퓨팅에 대한 요구가 되게 많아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예. 예.
책상 위에 앉아서 일하던 오피스 워커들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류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지금은 없으면 못 쓰는 그런 시대가 되고 있잖아요.
것들. 예. 못 쓰죠. 예.
현장에서 작업하시는 작업자분들은 그 혜택을 많이 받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렇죠. 예.
VR, AR이 나오면서 실제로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환경에서 작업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뭐고 데이터는 어떤 데이터인지를 알 수 있는 부분들이 된다면은 생산성도 올라가고 제작 공정 자체를 보면서 변화하는 수치들을 볼 수 있다 그러면은 오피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가졌던 컴퓨팅의 편리함을 현장에서도 누릴 수 있으신 그게 VR과 AR의 핵심적인 의미가 아닌가. 그런 컨셉들은 수년 전부터 많이 이야기해오고 있었지만은 완전히 대중적으로 퍼지지는 않고 아직은 초기 단계라고 보여지거든요. 그 허들 중에 하나가 디바이스의 폼 팩터하고 사용성인 것 같아요. 지금 보고 계신 게 Nreal이라는 새로 나온 AR glass입니다. 일반적으로 쓰는 선글라스랑 <laughs> 별로 차이가 없죠.
예.
보통 만족스러운 몰입을 가지려 그러면은 80도에서 90도 정도의 시야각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세요. 근데 52도라는 게 AR이나 MR glass 중에서는 시야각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게 과장도 해줄 수 있잖아요. 광각으로 해가지고. 이걸 조정이 되나요?
이런 AR glass는 실제로 사람이 보고 있는 현실하고 싱크를 맞춰주는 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사람이 보는 그 시야각하고 딱 맞는 3D 그래픽을 갖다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아마 현실하고 싱크가 안 맞는 왜곡이 생기는 그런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맞춰줘요. 네. 네. 네.